안녕하세요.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완성한 파일을요, 한글 문서가 꼭 아니어도 이 문서를 열어볼 수 있게끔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글 문서로 완성한 파일을 어, 어떤 사람한테 전달했을 때 그 사람의 컴퓨터에 한글 이천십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도 이 문서를 열고 인쇄를 할 수 있도록 피디에프 파일로 우리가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눌러주세요. 파일 눌러주세요. 저장하기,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바로 밑에 피디에프로 저장하기라고 있으실 거예요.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얘가 물어봅니다. 어, 피디에프로 저장하기 대화 상자가 이렇게 나오고요. 파일 이름 봐주세요. 자, 봉골레 스파게티 만들기 저장 위치 어, 완성 파일로 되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파일 형식 봐주세요. 피디에프라고 다 되어 있으시죠? 네, 다 되어 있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어떤 거 눌러주셔야 되시죠? 저장입니다. 저장. 그러면 어, 이게 지금 한글 에이치더블유피 파일에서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을 하는 데는요, 얘를 파일을 변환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이번에는요, 우리가 피디에프 파일 말고도요, 그림 파일로도 이 한글 문서를 그림 파일로도 저장하실 수 있으세요. 그 파일 가셔가지고요, 얘는요, 어, 그림 파일로 저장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파일 형식으로 저장을 할 건데 그 다른 파일 형식 중에 그림 파일로 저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가셔야 돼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로 가셔야 돼요. 저장 위치는 완성 파일로 할 거고요. 파일 이름은요, 봉골레 스파게티 만들기로 똑같이 할 거예요. 우리가 이제 바꿔주셔야 되실 내용이 파일 형식이에요. 파일 형식. 파일 형식이 지금 한글 문서 별표 점 에이치더블유피라고 되어 있으실 거예요. 다 그렇게 되어 있으시죠? 어디 보고 계시냐면요, 여기를 보고 계셔야 되세요.
자, 여기를 다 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파일 형식을 그림 파일 형식으로 우리가 바꾸실 거예요. 어, 한글 문서 별표 점 에이치더블유피라고 되어 있으시는데 거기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 클릭하셔가지고요. 파일 형식을 바꿔주셔야 되시는데요. JPG 이미지 괄호 별표 점 제이피지를 찾아주세요. 어, 저는 이게 안 보여요 하시는 분들은요. 클릭하셔서 오른쪽에 스크롤바 있으실 거예요. 스크롤바를 맨 아래까지 내리셔야 나옵니다. 찾으셨으면 클릭이에요. 자, 다 찾으셔서 클릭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피엔지 이미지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JPG 이미지, 피엔지 이미지 다 상관이 없고요. 대신에 이제 지아이에프 이미지는 뭐냐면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에요. JPG 이미지나 피엔지 이미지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서 그림으로 저장을 해주세요. 가장 많이 쓰는 게 피엔지하고요, JPG 이미지예요. 음, 뭐 한글, 파워포인트, 그 다음에 우리 수많은 사진 편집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의 파일 형식은요, 대부분 다 피엔지나 제이피지고요. 비트맵은 호환이 약간 안 될 수도 있어요. 되셨으면 저장 버튼입니다. 저장을 눌러주세요. 저장. 자, 그래서 우리 오늘 PDF파일 하나, 그 다음에 JPG 이미지 그림으로 이 문서를요, 우리가 그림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파워포인트라든지 아니면 사진 편집 프로그램이라든지 안 그러면 뭐 엑셀에서 각종 그 그림으로 활용할 수 있게 이 한글 문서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고요. 그 다음에 PDF파일은 뭐냐면 어, 얘는 피디에프도 문서예요. 문서 프로그램이에요. 보통 이제 파워포인트라든지 아니면 한글 파일을 어떤 내용을 만들었을 때요. 주로 사람들이 인쇄를 할 때 아니면 전달을 할 때 보통은 이제 그냥 그 한글 파일 문서로 전달을 하는 게 아니고요. PDF 파일로 한번 변환을 해서 전달을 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수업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